안녕하십니까, 별마실입니다. 11월 11일 광군절을 맞아 SVBony에서 준비한 할인 소식을 공유하고자 영상을 남겨봅니다. 중화권 블랙 프라이데이인 11월 11일 월요일 0시부터 18일 23시 55분까지 적용되는 이번 행사의 주요 내용을 요약하면 100달러 이상 품목은 10달러 할인, 300달러 이상은 30달러, 그리고 500달러 이상은 40달러 할인입니다. 일부 특정 세트품 구매 시 8% 특별 할인 및 1+1 구매 시 $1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등 일부 품목에 적용되는 특별 할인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별마실TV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이른바 파격 할인은 이 정도로는 부족하죠. 무려 전 품목 30% 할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1월 11일 0시부터 0시 59분까지 딱 1시간만 적용되는 타임 어택 특별 할인이지요. 자세한 내용을 보면 100달러 이상 품목은 30달러 할인, 200달러 이상 품목은 60달러 할인 및 300달러 이상은 90달러, 400달러 이상은 무려 120달러의 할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결코 적지 않은 할인폭이니 SVBONY 광학제품 구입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원하는 제품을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11월 10일 일요일 밤부터 준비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전에 SVBONY 알리익스프레스 공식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스토어 할인 쿠폰을 미리 다운받아 놓으시면 좋습니다. 익히 알다시피 광군절 행사에 앞서 일부 품목은 가격 조정이 분명히 들어갑니다. 할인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고 해도 30% 할인은 분명히 큰 할인입니다. 더구나 앞서 말씀드린 SVbony 공식 스토어 할인 쿠폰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전용 코인을 사용한 중복 할인 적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결코 적지 않은 가격 절감 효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1시간이 지나면 남은 기간 동안은 앞서 말씀드린 100달러 이상은 10달러, 300달러 이상은 30달러, 그리고 500달러 이상은 40달러의 일반 할인이 적용되니 별마실TV 구독자분들은 처음 1시간만 적용되는 30% 할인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만큼 빠르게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2024년 남은 기간 동안 한 해를 잘 마무리하셔서 후회 없으시기를 바라며 영상을 줄입니다. 감사합니다.